약 2개월 만에 공사가 완료된 현장인데요.
2개월 만에.
실제 현장을 제대로 보고 듣고 느끼는 현장 25시 나영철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는데 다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방문 현장은 전라북도 군산시 나운동에 오픈을 앞두고 있는 브라운도트 군산 나운점입니다. 최근에 오픈한 지점들이 굉장히 많지만 브라운도트 군산 나운점에 특별한 점이 있어 간략하게 영상과 함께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군산 나운동 상권을 보면 바로 옆 은파 관광지가 있어 많은 관광객들이 주말에 찾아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군산대학교가 인근에 위치해 있고 차량으로 가깝게 이동할 수 있는 산업단지가 있어 평일 젊은 층 수요와 비즈니스 출장객 수요가 많은 상권입니다. 오늘 소개할 브라운도트 군산 나운점은 군산 나운동 상권에 신규로 매입하신 곳이고 매입 후 브라운도트 디자인 설계 진행 공사하여 6월 20일 오픈을 앞두고 있습니다. 해당 지점의 특별한 점은 바로 공사 기간입니다. 착공일 4월 23일 철거 시작으로 6월 20일 준공 청소가 완료되어 약 2개월 만에 공사가 완료된 현장인데요. 평균 리모델링 공사 기간인 90일에서 120일 정도를 생각하면 매우 빠르게 공사를 마무리한 현장입니다. 혹시나 중간에 빼먹은 공정이 있는지 영상 촬영 전 시공사에게 요청을 하여 확인했는데 철거, 전기, 설비, 목수, 창호, 미장, 필름, 타일, 도배, 도장, 금속, 간판 등 빠지는 공정 없이 진행된 내용을 확인했습니다. 90일 정도의 공사 기간을 필요로 했으나 예상치 못한 가용 금액의 축소로 공사 기간을 단축했다고 합니다. 특히 최근 진행한 평균 객실당 금액 대비 낮은 공사 금액으로 브라운도트 디자인 설계도서를 통한 건축주와의 조율이 기간 단축에 가장 큰 도움이 되었다고 합니다. 해당 현장의 마감을 살펴보면 우선 외부 공간은 매입 당시 외부 마감 형태가 고벽 타일로 되어 있어서 해당 외부 마감 철거 없이 간판 교체, 노후된 부분 재공사와 금속 도장 공사로 마무리하였습니다. 내부는 기존 레이아웃은 최대한 유지했지만 마감재는 전체 교체를 진행하였으며 노후된 창호는 교체를 진행하였습니다. 이곳 현장 역시 사전에 상권을 스터디하고 그에 맞는 컨텐츠를 반영하였는데요. 비즈니스 출장 고객들을 위한 정객실 스타일러와 일부 객실에는 비즈니스 고객층들이 선호하는 디자인 안마 체어를 비치한 객실이 있고 군산대학교의 젊은 고객층들을 확보하기 위한 최고 사양의 2PC 객실 등의 컨텐츠를 반영하였습니다. 특히 스위트룸 객실에는 꾸준하게 사랑을 받는 자쿠지를 만들어주어 마케팅적인 요소에도 신경을 썼습니다. 브라운도트 군산 나운점에는 루프탑 공간까지 엘리베이터가 올라갈 수 있고 해당 공간이 피트 없이 매우 넓고 주변 환경이 좋아 데크로 3개의 공간을 만들어 공간마다 컨셉을 살짝 달리한 야외 스파 공간을 조성하였습니다. 저녁 날씨가 선선한 이때 야외 스파를 이용하면 너무나도 완벽한 로맨틱 분위기를 즐길 수 있을 것 같네요. 공사 가용 금액이 넉넉치 않아 설계한 디자인 반영을 100% 하지 못한 부분이 매우 아쉬운 현장이지만 짧은 공사 기간과 가용 금액을 감안하면 잘 나온 결과물이지 않나 생각합니다. 군산 지역 출장 또는 여행을 계획하신 분들은 한 번쯤 방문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브라운도트 군산 나운점 설계와 시공에 대한 자세한 히스토리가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인사를 드리고 저는 다음 현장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